우와, 시몬이 주스 원샷 했어요?
엄마 비똥.
친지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땡땡땡.
시몬이 안녕하세요 해야지.
네, 저희는 지금 청주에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친지님들.
안녕하세요.
네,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대받았어요. Potluck 파티고요. 저희는 가서 리코타 치즈 딸기 샐러드랑 닭갈비를 만들고요. 내일은 김밥이랑 잡채를 할 예정입니다. 가는 김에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사갈 거예요.
빔바 빔바 빔바.
김밥?
응.
오, 빵긋씨가 김밥을 안 해요?
바 빔바다 빔바된다.
오,
돼요.
김밥 싼다?
응.
김밥 살래?
응. 나, 응.
오, 김발 챙겼나요?
거기 그 보냉백에.
빔바
아, 네. 저 청주에서 할머니와
빔바 빔바 빔바이자요.
동생과 신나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고요.
빔바 빔바
이번에 애석하게도 스파이더맨은 못 볼 것 같아요.
빔바이자요.
<laughs> 네, 다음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
아빠 비뚱 다기 다기
갑자기요?
다기.
시몬아, 이거 뭐야 이거?
어,
뽀로로 뽀로로 시몬아. 뽀로 뽀로. 이모가 시몬이 선물 샀지?
시몬아 이게 뭐야? <gasps> 시몬아 이게 뭐야?
시몬아.
이거
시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요.
타요 타요
응, 나요, 나요, 나요.
타요.
시몬아. 시몬아 이거 누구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뜯어볼까 시몬이?
시몬이 이모한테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laughs> 시몬이
<laughs> 감사합니다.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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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타요 타요 타요. 아이고.
시몬이 감사합니다. 시몬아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와,
우와. 타요
완전 차는 좋아해.
타요 타요 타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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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타요 타요. 이거 아빠한테 해달래자 시몬아.
우와.
시몬이 이모한테 감사합니다 해야지. 야.
시몬아, 아빠한테 해주세요 하자. 이거 아빠밖에 몰라. <laughs> 시몬아, 오케이.
이거도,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단 스티커 붙이는 게 제일 쉬워 보이니까 얘를 한번 붙여.
눈이.
그래도 이 버스 자.
할머니 집 갈 거예요? 처음 할머니 집. 비키세요. 할머니가 먼저 갈 거예요. 시몬이가 사고 나요. 사고 나니까. <laughs> 저기도 잡으러 가네. 10원짜리 가니까. 거기다 놔봐. 사고 났다. 여보. 빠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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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빠치기. 어이구, 사고 났어요. 오! 빠치기. 놀아주려고.
메리 크리스마스!
시몬아, 시몬이 메리 크리스마스.
시몬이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내리 그 보따리 클른이야.
눈이 메리 크리스마스!
눈이도 메리 크리스마스.
고구마 해주고. 시몬아, 엄마 봐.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해요 그래. 사랑해요. 여봐, 얼른 봐.
사랑해요!
사진 찍는 거.
시몬이가 메리 크리 그랬어. 시몬이가 Merry Chris Merry Chris.
사랑해요. 빨리.
Merry Chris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아, 축하해요.
열이도
신났다.
축하합니다.
야, 네, 오늘 선물
아, 갖다 내버려 바깥에.
아, 네네네.
똥벌레.
언박싱을 하고 있는데요.
시래기 내버려.
요거는 교회에서 받은 선물, 그 어린이집에서 주신 선물, 어린이집 친구들이 준 선물입니다.
아이고, 크리스마스가 벌써 그냥 선물도 많이 생겼네.
와. 오늘 전체적으로 풀어본 다음에 먹자.
응, 응.
요거 뜯어볼까? 요거 뜯어볼까? 열이 같이 뜯어볼까?
눈이 튀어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이제.
신경이 다 되니까. 그게 괜찮아.
건강 현미칩.
네. 저희가 위에서 준비를 하는 동안 교회 갈 준비를 하려는데 두 아이가 즐겁게 노는 소리가 들리더니 건강 현미칩을 정말 맛있었는데 이렇게 놀이 기구로, 네, 다음에 다시 사 먹으러 가야겠네요. 진짜 맛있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